요즘 날씨가 더워져서 보양식으로 좋은 목민곰탕 방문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창원 유일한 청년명장 곰탕 일 호에 선정된 곳이라고 하네요. 목민곰탕은 식사 메뉴로 좋고 가족 외식, 회식 장소에도 좋은 음식이네요. 주차도 편리하게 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곳이네요. 백 퍼센트 한우사골과 잡뼈를 사용해 삼십 시간 이상 우려내어 깊고 푸짐한 맛을 느낄 수 있네요. 보양식으로 최고인 곰탕과 왕갈비탕은 가성비와 함께 맛이 뛰어난 곳입니다. 진한 국물의 목민곰탕에는 맛있는 고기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왕갈비탕은 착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서 가성비가 최고입니다. 전골식 왕갈비수육은 왕갈비와 함께 담백한 육수가 어우러져 그 맛이 뛰어나네요. 가성비 뛰어난 왕갈비수육은 회식이나 가족 모임에 인기 있는 메뉴입니다. 목민곰탕에서 곰탕, 왕갈비탕, 왕갈비수육 주문해서 맛있게 잘 먹은 곳입니다. 단체석도 마련되어 있어 모임이나 회식에도 최적의 장소입니다. 포장 및 배달 서비스도 가능하니 집에서 편하게 즐기실 수도 있네요. 가성비와 함께 보양식으로 좋은 음식이라서 각종 모임 장소에도 좋은 곳이네요. 창원에서 가족 모임, 회식 장소 찾는다면 추천해드리는 목민곰탕입니다.